헐, 또 뭐가 있어.
그러니까 배고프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그러니까 최근에 그 게임 금지됐다 했었잖아요.
네.
핸드폰. 지금 금지 풀려고 잘하고 있나요?
아직 금지가 안 풀리긴 했는데 원래 30분인데 약속 시간 안 지키고 그냥 막 해요.
원래 핸드폰 2시간 아니었어요? 2시간인데 30분으로 줄여진 거예요?
네.
금지당해서?
근데 그 시간 안 지키죠.
아, 잘 지켜야죠, 엄마하고 약속을. 채윤님은 요즘에 어떤 거 하고 지내셨나요?
저는 졸업식도 하고 예비 소집도 갔다 오고.
아, 맞아요. 교복 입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괜찮은데 막 우와 이 정도는 아니에요.
네. 아, 보통
그냥 이런 괜찮 맞아요.
이런.
오늘 뭐 보고 싶어요?
글쎄요. 만화 같은 거?
만화.
전 영화? 마블 영화.
난 영어만 아니면 돼. 그때는 영어였어.
아, 그러니까요.
<laughs> 영어만 아닌 거 보면 돼.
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콘텐츠는 이번에도 만화고
영어 아니죠?
네, 영화 아니죠?
<laughs> 영어일 것 같아.
아니죠?
영어로 먼저 제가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한글 더빙된 더빙 버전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미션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아, 미션이 있구나. 시작합니다. 와.
나 오늘은 이거 안 먹을래.
I'm Peppa Pig.
어? 귀여워.
나 이거 알아.
얘는 아는데?
나도 아는데?
이 돼지 그 유명하잖아.
그러니까 엄청 유명하잖아. 이름만 몰랐네.
저 얼굴이 호루라기처럼 생겼다.
Children each have their own hook to hang their coats on.
와, 초고속이다. 임팔라야, 선생님이?
Emily Elephant.
Hello, Emily.
어, 귀여워.
그러니까.
Can you show Emily where to hang her coat?
Yes, Madame Gazelle. We each have our own.
자꾸 컹컹거려. <laughs>
이상해.
아, 안 돼.
My goodness! Building blocks are popular today.
뭐래?
뭐래?
Popular today.
이게 뭐냐고.
몰라.
You put them side by side. <laughs> No, this way, Emily. Meow. This is the right.
뭐야?
코가 세모네.
애들이 싸워.
그러니까.
먹고 싶어. 아니, 안 먹어.
Okay, I'll go first. <gasps> Squeak, squeak.
아우. 아, 미안해, 미안해.
Now Susie Sheep.
<laughs>
Now Susie Sheep. Now Danny Dog. That was very loud.
귀가 아픈데.
Elephant는 부 하지 않아?
끼리끼리 하잖아. 끼리끼리.
아, 맞아. 코끼리는 끼리끼리.
우와.
Emily is not shy anymore.
Emily.
왜 말할 때마다 컥 하지?
코가 막혔나 보지.
아, 그렇네.
This looks like fun. Yippee!
Madame Gazelle.
저 정도면 옷이 젖을만한데.
그러니까 안 젖고 깨끗해.
우비 입고 있잖아,
그러니까 동심의 세계인가 봐.
그리고 막 저렇게 하고 집에 가면 이제 엄마한테 이제 등짝 스매싱을.
그러니까 동심의 세계, 동심의 세계. 이거 그냥 그 끼리 그 에밀리가 전화기라나? 근데 전화기 와가지고 그냥 친구들이랑 놀면서 친해진다 이런 게 아닐까요?
맞아요. 그리고 막 친구들 뭐 쌓는 것도 뭐 도와주고 같이 놀아주고.
맞아. 네, 같이 놀아주고.
놀아주는 게 아니라 노는 거죠, 같이.
네, 노는 거죠.
네, 이번엔 더빙 버전 갈게요.
꿀꿀 페파. 자동차 타고 오네.
얼룩말
안 먹는다며. 나도 먹어야지.
코끼리 친구 에밀리.
안녕, 에밀리. 우린 정해진 자리에 옷을 걸거든.
어머, 아니 한국어로 들으니까 더 큰 것 같아.
이 잘 봐. 이렇게 올리면 돼.
올리면 재미없어. 옆에 딱 붙여놔야지.
이거 저기 A야. 근데 나중에 세웠을 땐 1, 2, 3, 4, 5였단 말이지.
응.
그게.
좋겠네. 근데 에밀리, 넌 어떻게 블록을 쌓고 싶니?
봐봐. 갑자기 또 1로 바뀌었어. A였는데.
아니 원래 말한 그런 거지. <laughs> 왜 약간 넘어지는 거 어색해.
애들이 웃으면서 넘어졌어.
그러니까 도미노.
아, 어린이집이네.
응. 유치원도 아니야?
나 학교인 줄 알았어.
학교에서 저렇게 하진 않잖아.
네, 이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저희가 특별히 이번에도 미션을 드릴 건데요.
특별한 건가요?
특별하지 않아요.
특별히 미션을.
<laughs> 특별히 안 받겠습니다. <laughs>
제가 퀴즈를 두 문제 내드릴 거예요.
아, 두 문제.
맞추지 못한 한 사람에게만 벌칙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맞춰야 되는데. 맞춰야 되는데.
두 문제라고?
네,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파의 친구 수지는 어떤 동물일까요? 울음소리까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채윤.
코끼리고요. 코끼리 아닌가?
수지가?
코끼리 아니고요.
간니.
염소.
틀렸습니다.
염소
마이린!
네, 마이린.
얼룩말. 뭐지?
틀렸습니다. 네, 힌트를 드릴게요.
아, 뭐지? 네.
한 글자입니다.
채윤!
네, 채윤.
양!
네, 울음소리까지.
음메!
아니야! 채린! 아, 마이린, 마이린, 마이린!
네, 틀렸어요?
간니, 간니.
네, 그냥 네.
간니.
맞죠?
마이린 정답입니다.
뭐예요? 음메랑 애랑.
음메 다른 거지. 음메는 소잖아.
Now Susie Sheep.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여기서.
제발.
페파와 친구들이 어린이집에 도착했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간니! 코끼리 전학생하고 인사했어요.
간니!
틀렸습니다.
왜요? 코트를 옷걸이에 걸었어요.
간니 정답입니다.
오케이.
아니요, 인사하고 왜 걸었어요?
아니, 에밀리 말고.
다시.
아니, 그게 아니라 에밀리가 한 일이 아니라 그 친구들이 한 일.
페파랑 친구들이 어린이집에 오면
봐봐, 아이들 들어오지?
일단 외투를 벗어서 자기 옷걸이에 걸어요.
들어오고. 봐봐, 코트를 걸잖아. 코트를 걸잖아. 코트를 걸어. 네, 벌칙 뭔가요?
이제 저희가 엔딩을 할 건데요. 엔딩 하실 때 채윤 양은 오직 영어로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뭔 소리예요?
지금부터 영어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벌칙 있나요? 안 쓰면 한글 쓰면은 한국어 쓰면은 뭐 있나요?
아니, 안 쓰면은 딱밤.
뭐랄까, 딱밤?
아니야.
아니야, 딱밤이면 적당해. 오늘 본 거 어땠어요?
Very, very sad. <laughs>
아, very sad. 정말 슬프다. 네, 정말 슬프군요.
Yes.
네. 그럼 몇 가지 질문해볼게요, 채윤님한테. 요즘에 뭐 하고 지냈나요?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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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Eat? Eat 먹으면서? 그리고 뭐 때문에 만나요?
촬영.
그러면 어떤 곳으로 했나요?
Eat. Eat.
집에서 뭘 하다가 왔나요?
Eat. Eat.
오늘 페파 만화가 너무 귀여웠어요, 페파가.
네. 그리고 채윤님이 영어로 말하게 했잖아요. 네, 재밌네요.
네? <laughs> 지금 한국말 써도 돼요? 한국말 써도 돼요?
오! 오, 따끔따끔! 이마 돼요, 이마 돼요.
나 살살, 살살, 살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살짝 한다고. 아니, 살짝.
Count down.
<laughs> Count down.
3, 2, 1.
3, 오케이, 오케이. 3, 3. 아니, 아프진 않잖아요.
3, 3, 3.
아니, 맞지도 않았는데.
간니, please.
아, 너무 웃겨.
나 알았지?
아니, 나도 안 아프게 때렸는데.
안방스쿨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난 영어를 쓰고 싶지 않아.
마지막까지 바이바이로 인사하는.